일상에 지쳐있는 당신, 지금 어디에 있나요? 시리게 가슴팍을 파고들던 차가운 바람이 살랑살랑 억새풀 사이로 따뜻하게 녹아드는 이 가을. 일상에 가득했던 시름을 풀어주는 대관령의 언덕과 코끝을 아련하게 맴도는 완연한 가을의 향기. 짧은 가을의 시간만큼 소중한 추억으로 남겨질 이 순간. 두 눈 가득 노란빛으로 물드는 은행나무 숲을 걸으며 우연히 읽은 한 줄의 글귀에서 잔잔한 위로를 받는다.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찾은 잠깐의 여유. 발갛게 물든 단풍잎처럼 상기된 연인의 미소가 있는 가을 강원도에선, 지금 강원도에선.